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며 전도하는 일을 쉬지 아니하니라. 무한 반복이에요. 계속 이것을 되풀이하는 겁니다. 성경은 반복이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나를 말하고 있다. 예수님을 말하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성경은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란 그 이름을 듣는 거잖아요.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들려졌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라. 우리 인간의 문제가 두 가지 문제잖아요. 죄 문제, 죽음의 문제. 죄 없는 사람은 없어요. 죄로 인해서 죽지 않을 사람은 없어요. 다 죽어요. 다 죽잖아요. 사람만 죽나요? 나무도 죽고 풀도 죽고 짐승도 죽고 코끼리도 죽고 사람도 죽고 이 세상에는 다 죽는 거예요. 그러나 저 하늘에는 다시는 죽음이 없다고 말씀. 다시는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만유의 주님이신 하늘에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가셨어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가 가셨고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준비하고 계시며 그 처소가 준비가 다 되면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우리는 소망이 예수님께 있는 겁니다. 예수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그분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분만 사랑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니라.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니라.
아버지의 계명은 영생이니라.
아멘.
사람에게 영생을 주고자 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혹 이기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나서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를 은혜 위에 은혜를 은혜 위에 은혜를.
아멘. 아멘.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짱 하고 보여주신 겁니다. 빌립은 아버지 좀 보여주세요. 예수님 아버지 좀 보고 싶어요. 빌립아, 내가 너희와 오랫동안 함께 있었는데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아버지는 볼 수 없어요. 보여줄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아버지를 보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은 아버지 말씀이에요. 아버지 말씀 그대로 하잖아요. 아버지 말씀은 진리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내 아버지 말씀은 진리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오늘 말씀이 내가 진리요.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다. 그가 나를 증거하신다. 아버지도 아들을 증거하잖아요. 요단강에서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리고 성령이 내려오시잖아요. 요단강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음성이 들리고 소리가 들리고 하늘로부터 들리고 예수님 거기 침례받고 계시고 성령이 내려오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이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증거하셨고, 다볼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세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가셨을 때 거기서 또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어요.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잖아요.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예수의 말을 들으라 그러잖아요. 예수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거예요.
아멘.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셨잖아요. 율법은 예, 정죄하는 법이잖아요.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게 율법이잖아요. 예, 율법도 필요해요. 율법이 있어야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죄인임을 깨달아야 죄인의 구주로 오신 그분을 필요로 하잖아요. 그분이 귀한 것을 알잖아요. 예. 칠판에, 칠판이 하얀 칠판이 있잖아요. 하얀색 칠판인데 거기다가 까만 그 글씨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글씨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얀색으로 치면 하얀, 하얀 판에다가 하얀 글씨로 쓰면 안 나타나요. <laughs> 까만 글씨로 써야 돼요. 우리가 죄인임을 알아야 구원자로 오신 그분을 필요로 하잖아요. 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때가 되니까 하나님 그 아들을 보내셨잖아요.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아래서는 다 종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다 종이에요. 그런 예수님 오시면 아들이 되는 거예요. 왜? 그가 피 흘려 죽어주시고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을 알면 자유를 얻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뭐 하는 일, 무슨 일을 하러 와요? 죽는 일을, 죽는, 죽는 일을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은 다 죽고 죽은 다음에는 심판받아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 처음에 오실 때는 피 흘려 피를 주려고 오셨지만 두 번째 오실 때는 우리를 데리고 가시려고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 속한 자는 데리고 가지만 예수께 속하지 않으면 못 데리고 가는 겁니다.
아멘.
예수께 속하지 않으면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둘 중에 하나잖아요. 천국 아니면 지옥이잖아요. 중간은 없잖아요. 믿는 자는 영생, 네. 믿지 않는 자는 영벌. 의인은 영생, 죄인은 영벌. 예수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시고, 두 번째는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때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심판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는 왕이잖아요. 우리도 왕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왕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우리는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세세토록 왕이에요. 세세토록 왕. 천사들은 영원히 종인데 하늘에 그 많은 천사들이요 다 종이에요. 영원히 종이에요. 근데 우리는 세세토록 왕이에요. <laughs> 세상 사람 날 부러워하지 않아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세상 사람 날 부러워하지 않아도 하늘나라 천군 천사들은 나를 부러워한다네. 천사들이 우리를 부러워해요. 지금 돈이 조금 없고 힘, 힘들고 어려워도 이건 잠깐이에요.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부활을 위해서 십자가의 그 수치와 고난을 참으셨어요.
아멘.
예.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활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laughs> 예수님은 하늘의 하나님이셔요. <laughs> 아버지가 그를 높이시잖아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를 앉게 하시고 하늘의 모든 권세를 다 주시고 땅에 있는 권세까지 다 주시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권세까지 아들에게 다 주시잖아요.
아멘.
그분이 예수님이셔요. 한편 강도가 예수님께 마지막 똑같이 죽는 거예요. 세 사람 다 죽잖아요. 예수님도 죽고 예수님 먼저 죽으셨어요. 그 다음에 양쪽 강도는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꺾어서 뼈를 꺾어서 죽이잖아요. 근데 아, 죽, 죽어가는 분한테 곧 조금 있으면 죽을 텐데 죽어가는 분한테 뭘 부탁합니까? <laughs> 한쪽 강도는 은혜를 받았다. 예수님을 알아본 겁니다. 그래서 자기 영혼을 부탁하는 거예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이 구원받는 겁니다. 육체가 잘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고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믿음의 결국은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영혼 구원받기 위해서, 영혼이 천국 가기 위해서 <laughs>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 제자들이 다 순교하잖아요. 매맞고 침뱉음 당하고 고난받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침뱉음 당하고, 진짜 그분이 온갖 저주와 고난을 다 받으시잖아요. 털 깎는 자 앞에서 양과 같이 잠잠하게 그냥 묵묵하게 고난을 때리면 맞고 침뱉으면 침뱉어 당하고 그러잖아요. 달리 생각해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를 꾸짖잖아요. 네가 동일한 종교를 바꿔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가로되, 예수님, 당신의 나라, 하늘나라는 당신의 나라인데 당신이 하늘나라에 가시거든 나를 기억만 해주십시오. 나를 기억만 해주세요.
아멘. 아멘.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직접 말씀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성경은 여기, 여기서부터 보는 거예요. 여기서 죄인이 구원받는 데부터 보는 거예요. 성경은 죄인을 구원하는 말씀이잖아요.
아멘.
죄인들은 다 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죄인은 다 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다 와야 되는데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의롭게 여기잖아요. 왜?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의롭다고 여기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라고 율법을 준 게 아니에요. 율법을 준 목적은 죄인임을 깨닫고 죄인의 구주로 오신 그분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죄인만이 그분이 필요하니까요. 그분을 꼭 만나게 해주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려면은요, 죄인임을 정확하게 깨달아야 그분을, 죄인의 구주로 오신 분을 만날 수 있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내가 문이니 천국 가는 문은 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가면 나오면 꼴도 얻으리라. 예수님 통하지 않고는요 천국에 못 가요. 혈루증 여인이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인해서 다 재산도 다 탕진하고 정말 유명한 병원이나 의사는 다 찾아다녔지만은 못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 마지막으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분을 만나면 어떤 죄도 다 용서받고 어떤 병도 다 치료받는다. 그분께 와서 그냥 돌아가는 법은 없다는 겁니다. 다 치료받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오시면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다 고친다는 겁니다. 그는 우리의 연약한 것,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 병을 짊어지기 위해서 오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오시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죄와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이제는 영원히 살게 되고 천국에 가서 살게 된다고 말씀한 겁니다.
아멘. 아멘.
다시는 죽음이 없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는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관심을, 예수님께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 율법이 없으면은요 죄를 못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도 필요하잖아요. 율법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율법이 필요해요. 율법은 모세에게 주셨잖아요. 천사를 통해서 주신 거라고 스데반이 그러잖아요. 천사가 전해준 율법을 받고 너희가 지키지 않는다. 천사가 율, 모세를 통해서 주신 거예요. 구약에는 다 천사를 통해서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최초로 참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그가 참 하나님이시면 어떻게 증거됐어요? 그가 부활로 증거된 겁니다. 사람은 죽으면 못 살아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살아나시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없으시니까 살아나시잖아요.
아멘. 아멘.
백부장이 그러잖아요. 사형 집행관 백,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의인이었도다. <laughs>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아멘.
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의인이에요. 죄가 없는 거예요. 그 같이 달려 한, 한편 죽는 강도가 자기 영혼을 부탁하잖아요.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 백부장이 그러잖아요. 사형 집행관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의인이었도다. 예수님은 진실로 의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그가 하나님이심을 증거된 겁니다. 부활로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되는 거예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는 죽은 자가 사는 법이 없잖아요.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예요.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이다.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고, 도마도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잖아요.
아멘.
그리고 어, 빌립의 친구 나다나엘도 처음에는 나사렛 동네에서 그리스도가 나올 수 없다 그랬는데 나 따라와 봐 그랬더니 예수님 먼저 알아보잖아요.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 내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밑에 있을 때 너를 보았다. 그러니까 자기 말로 이렇게 예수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laughs> 처음에는 나사렛에서 무슨 그리스도가 나오냐. 왜? 그리스도는 나사렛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베들레헴에서 오신다고 약속되었잖아요. 미가 선지자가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다. 너에게서 그리스도가 나오신다는 거예요. 왕이 나오신다는 겁니다. 죄인을 구원할 자가 베들레헴에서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 알려주잖아요. 가서 보라, 온 백성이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 거예요. 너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오셨다는 겁니다. 빨리 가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달려갔어요. 갔더니 진짜 봤잖아요. 그 위에 누워있잖아요. 아기가 누워있잖아요. 그리고 거기 옆에 마리아가 있고 요셉이 있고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들이 들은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는데 귀로 들었잖아요. 직접 본 겁니다. <laughs> 직접 눈으로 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분을 본 거예요. 참 하나님을 본 거예요. <laughs> 참 하나님을 본 겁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셔요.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 예. 기묘자요 모사요. 예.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는 태초에 상구에니라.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는 영원까지 계셔요. 그분이 오신 겁니다. 그분이 오셨어요. 성경은 지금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분을 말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침에도 예수, 한낮에도 예수, 저녁에도 예수, 언제든지 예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버지도 예수를 증거하고 성령도 오시면 나를 증거하고 성경책도 나를 증거하고 성경책이 예수를 증거하는 책이에요.
아멘.
너희도 성령 받으면 나의 증인이 되리라.
아멘.
사도들은요 다른 말 하는 거 아니에요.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것만 계속 무한 반복이에요. 왜? 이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복음의 핵심 내용이니까요. 반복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반복해서. 밥이, 밥이 주식이지만 밥을 먹기 위해서 반찬도 하는 거예요. 찌개도 끓이고 나물도 무치고 김치도 하고 깍두기도 하고. 왜? 밥을 먹게 하기 위해서. 밥이 주식이에요. 식당에서 가장 중요한 밥이잖아요. 밥이 설으면요, 아무리 반찬이 맛있게 해도 밥이 설어버리면요 안 돼요. <laughs> 밥이 중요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영혼의 양식이에요.
아멘.
하늘 양식 내게 내려주소서, 넘치도록 내려주소서. 우물가에 하나님이 오셨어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이 죄 많은 여자를 구원해 주려고 오셨어요. 근데 이 여자는 예수님의 소문은 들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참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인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대화가 시작됐어요. 나중에는요 선지자까지 알았어요. 그, 그 거기까지는 못 넘어가요. 그리스도라고 알아보지를 못해요. 나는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면서 뻥!
아멘.
뻥! <laughs> 뻥! 하고 터진 겁니다. <laughs> 여태까지요 이거 답답한 가슴을 뻥 하고 터뜨려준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 말씀하면 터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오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거친 파도가 잔잔해지잖아요.
아멘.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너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가서 씻으니까 눈이 번쩍 뜨잖아요.
아멘.
예수님은요 참 하나님이셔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셔요. 우리 하나님은 예수예요.
아멘.
예수를 말하다가 다른 걸 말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예수를, 예수가 왔기 때문에 예수를 떠나면 안 돼요. 물을 떠난 물고기가 혹시 살지 몰라도 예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다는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을 떠나서 다른 걸 찾으면 큰일 납니다. 이건 마지막이에요. 예수가 마지막으로 오신 거예요. 히브리서 일 장에 정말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옛적에 하나님께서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지막에는 아들로 말씀하신 거예요. 아들을 직접 보낸 거예요. 마지막에는요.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수님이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가 구원자로 오신 분이에요. 그는 그 이름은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이시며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 하늘나라를 상속할 분이 그 이름으로 오신 거예요. 자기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잖아요. 자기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난 자니라. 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요 예수님 알아보는 겁니다. 예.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예수님을 보면서도 믿지를 않는 거예요. <laughs> 많은 임금들과 선지자들이 나를 보고자 해도 보지 못했지만 나를 보는 너희가 복이 있고 내 말을 듣는 너희 귀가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아멘.
구약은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요 여러 부분과 여러 부, 모양으로 여러 부분 여러 부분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퍼즐도 같아. 몰라요, 몰라. 퍼즐은 하나로 딱 맞춰지기 전에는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몰라요. 근데 예수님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그분을 마지막으로 딱 보내주니까요 이 퍼즐이 완성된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러잖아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오셔요. 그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는 호련히 변해서 공중에서 슉 올라갑니다. 그때 공중에서 주님과 함께 혼인 결혼식하고 의의 면류관 그때 주실 거예요. 바울이 그러잖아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셨는데 내게 반드시 주신다. 그리고 너에게도 있다. 너희 것도 있다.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말고 표대를 향해서, 부활이라고 하는 표대를 향해서 계속 함께 달리자. 달립시다. 바울이 달렸던 것처럼 우리 뒤돌아보지 말고, 뒤돌아보면 안 돼요. 이제는요. 앞만 보고 달려야 돼요. 예수님만 향해서 달려야 돼요. 다른 거 보지 맙시다. 예? 우리의 소망은 부활이에요. <laughs> 예, 예수님 먼저 부활하셨고 우리도 부활한다고 약속했잖아요.
아멘.
예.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짱. <laughs> 우리 소망 있어요.
아멘.
이 땅에는 잠깐 나그네로 왔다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빌려 쓰잖아요. 왜? 진짜 하늘나라가 가면 다 아버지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잖아요. 하늘나라는 다 예수님 것이에요. 이곳은 다 빌려 쓰잖아요. 우리도 이 땅에서 잠깐 동안 빌려 쓰는 거예요. 주님이 준비하시잖아요. 우리 처소를 준비하고 계시니까요. 주님이 오시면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영광 가운데 삽니다. 세세토록 왕노릇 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이 복음 전하러 가십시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